낚시 하시는 분들은 다 연목해가지고 안 맞추시는 건 아는데 네 마리 남았습니다.
아싸, 세 마리째! <laughs>
세 마리까지.
예, 저는 지금 오천항에 와 있고요. 어, 오늘 한프로호에 승선을 해서 광어 다운샷을 할 예정이고요. 어, 오늘 그 조황을 기대하면서 함께 가보시기 바랍니다. 어, 항에 지금 배들이 좀 정박이 되어 있는데, 자, 지금 출항 전에 지금 어, 인원을 파악을 하고 어, 지금 있는 중이고요. 자, 좀 이따가 출항을 할 예정인데, 어, 오늘 많은 광어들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앞에 보이는 게 지금 한프로호고요. 음, 많은 지금 조사님들이 와 계시고요. 자, 오늘 한프로에서 얼마나 많은 어, 광어들이 나오는지 어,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그 한프로는 출항을 해서 지금 안면도 연육교를 지나서 다 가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아무래도 조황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어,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목표는 세 마리인데 어, 정말 세 마리가 잡을 수 있을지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휴, 뭐냐 이게 히트!
오, 뒤에 히트. 형님 히트. 천천히 그냥 갖기만 해요. 들었다 놨다 하지 말고.
어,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광어다. 아, 바로 잡았다, 씨.
빨리 까인 거 빨리 들어요.
아,
빨리 들으라고. 어, 사진을 치려고. 까여놓고 몰래 담그고 있는 거 봐. 아. 아, 스무 마리까지 한 마리 나오나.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너무 작아서 안 찍어도 되는데. <laughs>
요새 사이즈 다 이만해. 네, 앞으로 네.
진짜로?
자연분들 자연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네, 됐습니다. 네.
아, 광신이 꽝, 꽝꽝했다. 아씨. <laughs> 아.
히트!
아.
두 마리 두 개 탈락. 우리 점프님 잡으시네.
오. 야. <laughs> 바쁘다, 바빠, 씨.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 뭐예요?
오, 히트! 오케이, 히트!
어, 태양이 또 히트!
야, 씨. 오, 힘쓰는데?
천천히 감기만 하세요. 스프레 손 떼고. 오, 힘쓰.
힘쓰는데? 아까하고 틀려!
어, 바닥이에요.
에이씨.
나이스.
아싸!
야, 쉽게
에이, 근데 작다.
아, 펌핑 좀 하지 마죠. 이 배스분들은 저게 특징이죠.
<laughs> 재밌는데 왜 그래요?
배스 낚시 하시는 분들은 크게 펌핑 아주 안 맞추시는 건 아는데.
아싸, 세 마리째!
네 마리 남았습니다.
<laughs>
다섯 마리까지.
어, 나 봉돌 없는데!
아, 내 눈! 아,
봉돌 없는데? <laughs>
언제 사이즈 나올지 몰라요.
아이씨.
여기서 제가 팔십육까지 잡아봤어요.
우와, 사이즈 좋다, 씨. 이야, 칠자 두 마리 죽인다. 오늘 한프로에서 잡은 고기를 지금 찍고 있는데요. 사무장님 오늘 몇 마리 나왔어요?
스물여덟 개인가? 스물여덟 개 나왔습니다.
스물여덟 개? 우와, 대박이네. 자, 화이팅 한번 해야지, 둘이서. 자, 한프로 화이팅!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오늘 그 광어다운샷 낚시를 마치고서 지금 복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아, 오늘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광어가 거의 한 스물일곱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오늘 그 생각지도 못하게 광어를 세 마리나 잡았고요, 저는. 자, 여러분들도 이제 광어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한번 한프로에 승선을 하셔서 한번 낚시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